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그 에페소 공회에서부터 칼케돈 사이에 일어났던 신학자들과 그들이 벌인 신학 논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네스토리우스와 키릴루스에 대해서 주마가선적으로 이렇게 봤는데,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그리스도론만 한번 쭉 설명을 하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네스토리우스와 키릴루스 사이에 또 다른 한 중요한 인물을 오늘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키루스의 테오도레투스라는 분입니다. 이분은 에페소스부터 칼케돈까지 유일하게 전체 신학 논쟁에 다 참여했던 사람입니다. 393년 안티오키아에서 태어난 테오도레투스는 수도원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고전 문화에 대한 지식을 쌓았습니다. 423년 안티오키아 북쪽에 위치한 그 키루스라는 곳에 주교로 임명되어 짧은 기간을 제외하고는 466년 사망에 이르기까지 그곳 도시에서 생활했습니다. 테오도레투스는 알렉산드리아의 키릴루스와 콘스탄티노폴리스의 네스토리우스 사이에 벌어진 그리스도론에 관한 치열한 논쟁에 뛰어들게 됩니다. 그는 안티오키아 신학의 전형적인 인물로 당연히 알렉산드리아의 그리스도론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죠. 그 시각에 키릴루스의 주장은 너무나 단성론에 기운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칼케돈 공회에서 네스토리우스의 단죄에 서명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553년 제2차, 그러니까 553년 제5차 제국공의회죠. 제2차 콘스탄티노폴리스 공의회에는 그 유명한 3장 논쟁서를 통해서 그를 단죄하게 되고, 그 결과 다수의 그의 작품들이 소실되었습니다. 테오도레투스는 이 시기 동방교회의 가장 뛰어난 저술가 중에 한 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 주석, 교회 신학적인 작품들, 수도승 생활에 관한 것들, 심지어 교회사 등 아주 다방면의 책들을 쓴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553년 사후 단죄를 받은 다음에도 소수의 작품들이 아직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가 쓴 맨 마지막 호교론이라고 할 수 있는, 교부시대의 마지막 호교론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 이교인이 전염시킨 병의 치료라는 아주 재미난 책 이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속 그 학문, 이 사람은 세속 학문을 되게 열심히 공부했는데 이 세속 학문의 호기심이 잘못 그리스도교 신앙에 접목될 경우 이제 전염병처럼 번질 수 있는데 이 병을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쓴 <laughs> 책입니다. 그 외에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이 그리스도론과 연관된 그의 작품들입니다. 키릴루스의 12조항 파문문 논박. 이 키릴루스는 네스토리우스를 향해서 12조항에 걸친 파문문을 작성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12조항 파문문을 알렉산드리아 학파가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 말도 안 되는 것을 논박하는 그런 글이 남아 있습니다. 또 키릴루스와 에페소 공회의 결정을 비판하는 이제 이거를 펜탈로구스라고 그래요. 5권으로 이루어진 그런 책들이 있습니다. 447년 테오도레투스는 에우티케스의 단성론을 논박하는 대표적인 교의서 에라니스테스라는 책을 써요. 이게 뭐냐면 거지라는 책 이름이 재밌죠. 혹은 부제로 폴리모르포스라고 얘기를 해요. 이 폴리모르포스는 뭐라고 얘기를 하더라? 한국말로 다중인격, 다중인격 소유자 뭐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이 에우티케스라는 단성론자가 마치 거지처럼 여기저기 다른 여태까지 있었던 많은 이단들에서 이렇게 구걸해가지고 그 단성론이라는 이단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중인격인 거예요. 지 것도 아닌 다른 것들을 다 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단성론을 비판하는 그런 책인데 그 기저에는 그 안티오키아 학파의 그리스도론이 이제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쓴 굉장히 중요한 책, 아직까지도 남아있긴 한데요. 수도승 이야기라는 책입니다. 히스토리아 렐리지오사. 28명의 수도승과 3명의 여자 수도자들에 관한 전기입니다. 당시 지역의 수도승 생활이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를 이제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문헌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전에 여러분들 이제 오래돼서 잊어버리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 교부학의 제일 처음 시작 출발점이고 교회사를 제일 처음 쓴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카이사리아의 에우세비우스의 교회사, 이거를 이제 예로니모도 이었죠. 근데 그거를 이어가지고 자기 시대까지 428년까지 이제 역사를 또 교회사 역사를 이제 전해주고 있습니다. 테오도레투스는 네스토리우스로부터 시작되어 에페소 공회까지 그리고 에우티케스로부터 칼체돈 공회까지 이어지는 신앙 논쟁의 중심이 되는 인물로 유일하게 모든 논쟁들과 결부된 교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초창기에는 주로 키릴루스를 논박하는 데 주안점을 두었고 후기에는 에우티케스를 향하고 있습니다.
테오도레투스에게 단성론은 이전에 이미 존재했던 영지주의, 그리고 아리우스주의, 아폴리나리우스주의와 같은 이단들이 재생일 뿐이다 라는 거예요. 그는 플로릴레지아를 쓰는데요. 88개의 여러 교부들이 원천들을 다 인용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꽃다 묶음을 만들어가지고 이것을 이전 교부들이 가르침을 근거로 해가지고 이제 자신이 작품을 서술하게 됩니다. 이도 역시 안티오키아의 전통 속에서 인간의 자주성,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인성의 어떤 고유성을 강조하면서 안티오키아의 가장 맹점인 표현 호모 아숨투스, 즉 추하진 인간이라는, 그리고 두 개의 그 본성을 강조하는 그러한 신학을 펼치게 됩니다. 예, 이어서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또 한 명의 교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황 대레오죠. 이 앞에 대자가 붙는 거죠. 교황 중에 이 대자 붙는 분은 이 망뉴스라는 건데요. 대자 붙는 분은 이 레오 1세 교황님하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 네, 다다음 시간 정도에 볼 그레고리우스 교황님이 계십니다. 그만큼 이분의 업적이 뛰어나다는 것이죠. 그 업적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죠. 우선 레오 교황은 4세기 말 토스카나에서 태어나게 되고 5세기 초엽 로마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레고리오 교황처럼 이도 유망한 영향력 있는 가문의 아들로 태어나게 되죠. 그렇지만 일찍부터 교회의 경력을 쌓으면서 이제 고위 성직자로 교회의 여러저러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앞장서게 되고, 특별히 이는 외교 문제를 잘 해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갈리아 지방으로 교황 특사로 대사로 이제 임명돼서 일을 하고 있는 중 자신을 보냈던 식스투스 3세 교황님이 사망과 함께 그 자리에서 콘클라베가 열리고 교황으로 추대됐던 소식을 접하고 440년 로마의 주교로 착좌를 하게 됩니다. 레오는 강건한 성품의 소유자로서 민족 대이동이라는 소용돌이, 이 시대는요 그야말로 이제 훈족이라는 저 동방 민족들이 이제 쳐들어오게 되면서 풍전등화의 서로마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막 소용돌이, 말 그대로 소용돌이였죠. 공권력은 뭐 유명무실해졌죠. 로마 제국의 정치적 몰락이 가속화되고 있을 때 이 레오는 비어있는 공권력을 대신해서 위대한 로마 문명을 수호했을 뿐더러 그리스도교를 수호해야만 했던, 어떻게 보면 사회 정치적인 무거운 짐까지도 떠안았던 그런 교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452년 훈족이 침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훈족의 총대장이었던 아킬라를 만나기 위해서 저 파도바, 만토바까지 가서 그와 극적인 외교적 타협을 하게 됩니다. 이게 너무 놀라운 이례적인 일이었었어요. 왜냐하면은 훈족이 그냥 손 털고 그냥 가요. 참 희한한 일이죠. 근데 이 뭐 전설에 의하면은 그 아틸라하고 이렇게 맞대면 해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중에 아틸라의 눈에는 가운데에 그 레오 교황님이 있고 여기에 베드로 바오로가 옆에서 천사처럼 이렇게 <laughs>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이제 훈족이 퇴각을 했다는 건데 뭐 이거는 전설입니다. 어쨌거나 이만큼 고대 사회에서 보기 힘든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의 수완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외교적 능력, 역량. 이런 비슷한 일이 3년 후에 또 벌어집니다. 455년 이 북부 아프리카를 점령하고 있던 반달족들이 배를 타고 시실리를 거쳐가지고 로마까지 진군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때도 유명무실한 황제를 제치고 교황이 직접 반달족의 그 왕이었던 가이세리쿠스를 만나가지고 그 위협에서 로마를 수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미 로마 교회의 한 주교뿐만 아니고 로마 시민들로부터는 거의 뭐 황제와 같은 그런 권위를 뿐만 아니고 정치적 권위까지 이제 가지게 됩니다. 사실 공권력의 이 부재 속에서 이를 대체할 만한 조직이 로마 사회에는 없었어요. 교회와 교황권뿐이었고 레오 대교황은 이런 정치 외교적 역량을 통해 가지고 로마를 수호했죠. 뿐만 아니고 전례를 통해서 로마 교회를 신앙적으로 고취시켰을 뿐만 아니라 이민족들에 의해서 파괴된 성전을 복구하고 수도 생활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등 사목적으로 다양하게 노력을 했고 또 그에 걸맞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의 이런 최고 목자로서의 모습과 권위는 서방교회뿐만 아니고 동방교회까지 그 영향력을 끼치게 되면서 급기야 이가 교황으로 있을 때 451년 칼체돈 공의회가 이제 마무리되게 되는 것이죠. 레오가 교황직을 수행 이제 하면서 그 칼체돈 공의회가 개최되는데 이 공의회는 그리스도께서 두 본성을 지니면서도 위격적으로는 일치하심을 공적으로 선포한 공의회입니다. 이 공의회는 레오의 그 유명한 이거를 Tomus ad Flavinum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뭐냐면은 칼체돈 공의회가 일어나기 바로 직전에 에우티케스 문제로 플라비아누스 콘스탄티노플 총대주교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이 교리를, 이 그리스도론에 관한 교리를 로마 교황으로서 이렇게 확정해가지고 보낸 편지예요. 이 또무스, 그래서 이 한국말로는 플라비아누스에게 보낸 교의 서간이라고 번역할 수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역할이 거진 칼케돈 공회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실제로 칼케돈 공회가 일어날 때 이 교의 서간이 먼저 봉독되고 공회가 결정을 내리게 되는 겁니다. 레오 교황은 140여 편이 달하는 서간과 함께 여러 편의 그 강론, 미사 때 한 강론을 남겼어요. 부활 강론, 승천 강론, 성신 강림, 성탄. 어떻게 보면은 역대 교황 중에 제일 첫 번째로 강론집을 <laughs> 남긴 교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강론집은요, 지금도 라틴말 공부하는 사람들한테는 모범과 같이 사용되는, 그러니까 강론 내용은 차치하고 그 전달력과 그 수사학적 표현은 굉장히 높은 지적 수준에 이른 사람이 썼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고, 그래서 저도 라틴말 공부할 때 이거를 이렇게 읽곤 했던 기억이 납니다. 신학자로서 대레오는 그리스도론을 명확하게 규정해 주죠. 동방교회. 동방교회는 그 사변과 용어에 매몰돼 가지고 안티오키아파와 알렉산드리아파의 싸움, 또 거기에 정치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이 개입되면서 혼란됐는데 제3자적 입장으로서, 그리고 레오는 자기 스스로 베드로의 후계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그 교황권, 교황의 수위권에 대해서 엄청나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 권위로 동방교회의 이제 교리적 논쟁에 개입하게 되는 첫 번째 교황이죠. 그래서 이가 생각하는 그리스도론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대레오 교황의 그리스도론은 하나의 위격 안에, 하나의 persona, 라틴 말로는 una persona, in una persona, 하나의 위격 안에 두 본성이 구원론적 차원에서 대칭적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근본적으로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는 아버지 하느님과 인간들 사이에 매개자로서의 연대 고리 역할을 해야 된다는 그러한 그리스도론을 설파한 것이죠. 하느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을 비우시고 인간은 그리스도의 위격의 일치로 들어올려졌다. 하느님은 인간으로 내려오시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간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느님께 들어올려졌다라는 거예요. 레오 교황의 그리스도론은 하나의 위격 안에 두 본성이 구원론적 차원에서 대칭적으로 드러나야만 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리스도께서는 하느님과 인간의 중재자죠. 그래서 하느님과 인간의 연대 고리 역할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성부 하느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당신 자신을 비우시고 인간은 그리스도의 위격의 일치로 들어 올려졌다라는 거예요. 즉, 두 본성 각각의 특성은 유지하면서 하나의 위격으로 일치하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즉, 신성과 인성은 속성을 유지해요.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높음과 낮음이, 강함과 약함이, 영원과 이 죽음이, 피치 못할 죽음이 함께 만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참 하느님이면서 참 인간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분은 같은 분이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성의 낮춤을 통하여 하느님의 신성이 낮춤을 통해서 변화되지 않듯이 인간은 높임을 통해서 사라지지 않는다. 이게 <laughs> 아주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신성의 낮춤을 통하여 변화되지 않듯이 하느님이 인간이 됐다 그래서 하느님이 변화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이 하느님처럼 높임을 받았다고 해서 놀라운 교환이죠. 높임을 받았다고 해서 인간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라고 아폴리나리우스를 이제 배척하는 것이죠. 그러나 두 본성이 결합했을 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주체만이 행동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의 주체만이. 여기서 알렉산드리아 학파가 이야기했던 그 communicatio idiomatum, 속성 교환 이론이 여기서도 이제 반복되는 거예요. 속성 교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인성과 신성은 서로 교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두 본성이 위격적으로 일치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이 가능한 거예요. 인간의 아들은 하늘에서 내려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 하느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다. 이런 얘기가 가능한 겁니다. 따라서 성모님은 이 속성교환의 이론에 따르면은 인간 예수를 낳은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낳은 분이 된다라는 것이죠. 레오의 그리스도교 중심주의는 이렇게 그리스도론뿐만 아니고 이제 다른 은총론이라든지 교회론까지 이제 뻗치게 됩니다. 가톨릭 교회에서 레오의 중요성 중에 한 명은 하나를 뽑자면은 그것은 로마 주교의 역할이죠.
그러니까 사도자 신학과 수위권에 대한 신학적 반성과 신뢰를 보여준 첫 번째 교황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레오에 의해서 칼체돈 공의회는 완전히 이제 반포가 되는데, 레오 교황은 그 중에서 28조인가요? 28조, 제 기억으로 28조인가 28조 항일 겁니다. 그거는 사인을 하지 않아요. 나머지 거는 다 받아들이는데, 그건 뭐냐면은 콘스탄티노플 공의회, 콘스탄티노플을 제2의 로마로 여기는 그것을 삭제해버립니다. 제2 로마라는 것은 있지도 않는다. 어? 그러니까 유일하게 보편교회의 수장은 로마교회 하나밖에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381년 콘스탄티노플 공의회에서는 새로운 신흥도시인 콘스탄티노폴리스를 로마에 버금가는 두 번째 총대 주교좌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반복되는 것이 칼체돈 공의회입니다. 레오 교황의 강력한 의지도 있었지만 다른 안티오키아나 알렉산드리아나 카이사리아나 예루살렘이나 이런 이게 다 총대 주교좌들이거든요. 여기에서 이 콘스탄티노플 두 번째로 둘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는 원래 학파가 없었고 저마다 자기 뭡니까? 자기 출신 주교를 거기다가 앉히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숫제 그 문항을 이제 제거하는데 로마의 주교였던 레오뿐만 아니고 이제 다른 주교들도 거기에 동의를 하게 되면서 그 조항은 삭제되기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굉장히 지금 어려우시죠? 얘기 듣는 게. 저도 설명하느라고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굉장히 <laughs> 복잡한 그리고 사변적인 내용을 이렇게 짧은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지금 제가 교부학 개론을 하고 있지요. 이 시즌 1이 다 끝나면은 이제 그 주제별로 할 때 다시 한번 왜 이런 복잡한 일들이 벌어지는지 그 이야기를 좀 더 심도 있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도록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